아, 방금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게 됐습니다. 마크로젠 본사하고 이야기를 방금 했는데, 어, 우리 키트 그 우리 침 채취하실 때 반드시 양치 같은 걸 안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대요. 이유는 뭐냐면 입 안에 있는 상피세포, 침하고 섞여져 있는 상피세포에서 유전자를 충분히 채취를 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양치를 하게 되면은 걔네들이 많이 손실이 되고 또 그 나머지 이진뿔 그리고 많은 유전자 그 뭐냐 우리 세포가 채취가 안 된대요. 그래서 반드시 키트 하시기 전에는 술 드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담배 같은 거 피시지도 마시고 삼십 분 전에 입을 깨끗하게만 헹구기만 하세요. 헹구고 뱉고 그리고 한 삼십 분 후에 침 쫙 빼서 그것을 집어넣어야지만 가장 많은 세포가 채취가 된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많은 내용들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사업자분들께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키트 보낼 때 반송하는 주소 있잖아요. 그거 앱에서도 큐알코드로 하시는 게 가장 좋기도 할 것 같기도 하고, 끝까지 에이케이앱 그 사인까지 하는 란까지 끝까지 마무리해 주셔야지만 가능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유수영입니다. 오늘 유전자 키트 사용하는 방법, 방식을 한번 해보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전자 검사 키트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유전자 검사 키트 해서 설명서 이렇게 있죠. 키트 구성품 이게 있습니다. 그리고 침 채취하는 방법, 침 채취하는 방법도 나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반송을 해라. 자, 그리고 안에가 보면 구성품 이렇게 케이스 안에가 돼 있죠. 여기 보시면 빨간 선 있죠. 여기 빨간 선까지 나의 침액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중요한 거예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여기에다 침을 넣어야 되잖아요. 치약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 유전자 검사하는데 약간의 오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중간에 뭐 드시지 마시고 침을 여기에다가 채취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 같으면 입술 립스틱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것도 다 지우세요. 담배 같은 것, 담배 피시는 분 담배도 절대 피지 마시고 아무것도 드시지 마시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은 침액을 상하지 말라고 보존할 수 있는 보존액이에요. 이 보존액도 이따가 담아줘야 됩니다.
얘는 이따가 여기다가 침을 다 놓고 난 후에 딱 빠져요. 이렇게 빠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꼭 잠가줘야 하는데, 여기가 보시면은 에이케어에 할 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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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련 번호, 일련 번호 보이시죠? 이거 이걸 꼭 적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사용하고 이렇게 이걸 접수를 할 때 이 일련 번호가 반드시 필요해요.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고, 이 안에 보면 이게 택배 봉투입니다. 칼을 가져왔는데 칼로 이거 뜯을 때도 조심히 뜯어야 될 것 같아요. 비닐이 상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택배 보낼 때 이 키트를 그대로 통째로 이렇게 담아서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반송, 여기에다가 이름, 전화번호, 이 제품을 택배기사가 수거를 해가지고 갑니다. 키트는 이렇게 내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 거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애터미 앱에 에이케어라는 앱이 있어요. 앱. 그 앱을 꼭 내 핸드폰에 깔아서 본인 인증을 해야 됩니다. 본인 인증을 해야지만 그 사람이 유전자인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핸드폰이 아니신 분들은 신청하기가 어려워요. 여기에서 이제 자, 체액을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에 여기 우리 턱 있으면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자극을 하잖아요. 그럼 막 침이 나와요. 그리고 상큼하고 시큼한 것들을 내가 아작아작아작아작 씹어 먹은다고 생각하면 막 침이 고이기 시작합니다. 어른들 보니까 잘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신체 활동이 활발해서 그런 것 같짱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흰색 선에 꽉 이렇게 빨간색 선에 다 찼습니다. 음. 음, 이거 보이시죠? 빨간색 선? 이게 어, 보존액이에요. 내 이것을 상하지 않게끔 보존해 주는 거, 보존액을 뚜껑을 여신 다음에 이것을 여기에다가 자 그대로 이렇게 쫙 짜주시고, 아까 여기 뚜껑 있었, 뚜껑 있었죠? 뚜껑 들어가는 부분을 와 하고 이걸 십 초간 흔들어 주셔야 돼. 십 초간. 일, 이. 저는 조금 더 잘 섞이라고 열심히 더 섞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섞어주면 이렇게 쫙 나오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일련 번호가 있거든요. 일련 번호. 일련 번호를 꼭 노트에다가 적어 놓으세요. 자, 이건 끝났고, 이것을 해갖고 이렇게 한번 넣어요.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담습니다. 이거 아까 이거 통 안에 이거 있었죠? 요 봉투를 이걸 이렇게 딱 넣어요. 다시 이렇게 어? 요거 반송장 있죠? 요거 한 요 택배 봉 예쁘게 이렇게 넣고, 여기 종이에 보면 이것을 쫙 뜯어요. 그대로 쫙 붙여주시게. 이 종이에 아까 보내는 분 제 이름 써야 되겠죠? 유수룡 딱 쓰고, 전화번호는 가운데 번호는 없었고 뒷자리에만 일 이렇게만 적으면 끝! 떨어진 것을 택배 박스 그대로 반드시 보시고 이걸 딱 접고 이것을 나머지 이렇게 깔끔하게 붙여주시면, 자, 이것을 유전자 키트를 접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마크로젠이라는 회사에다 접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택배도 가져올 수 있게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큐알코드라고 있죠. 큐알코드. 어, 에이케어라는 앱이 있어요. 인터넷상에 들어가면 에이케어라는 앱이 있는데 그 앱에 바로 그냥 앱을 깔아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에이케어 앱. 그러면 이렇게 에이케어라고 애터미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죠. 이렇게 깔립니다. 이 에이케어 깔을 때는 우리 유전자 검사를 진행하시는 우리 스폰서님들 있잖아요. 우리 스폰서님들이 고객분들은 솔직히 이거 잘 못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 잘 안 해놓은 우리 스폰서님들께서 에이케어 핸드폰에 잘 깔아서 진행할 수 있게끔 반드시 꼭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도착을 하면 이 주 후에 이 성분표를 검사를 해서 다시 보내주거든요. 자, 근데 요거 검진표를 어디로 보내주냐? 본인의 핸드폰으로 보내준단 말이에요. 본인의 핸드폰으로 에이케어에서 마크로젠이라는 회사에서 파일로 해서 보내주는데, 그 파일을 만약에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저희들한테 그 파일을 꼭 보내주세요. 그래서 그 파일을 저희들이 보고 우리 고객님이 꼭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서 확실하게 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유전자 키트 검사에서 건강 체크하시고 좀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 만들어 보시게요. 애터미 헤모힘 대한민국에서 건강기능식품으로 수출 일 등입니다. 믿고 꼭 드셔보시고 유전자 키트를 통해서 더 건강한 삶 만들어 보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